안녕하십니까? 서울신학대학교 부총장 겸 신학대학원장 조기현입니다. 여러분들을 영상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은 진리와 성결이라는 교육 이념하에 영성, 지성, 덕성을 겸비한 사역자를 양성하는 기독교 대한성결교회의 최고의 교육기관입니다. 신학대학교 우리 신학대학원은 국내 최고의 교수진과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성결한 사역자를 양성하는 신학교육, 성령의 뜨거움을 체험하는 영성교육, 세상과 공동체를 사랑하고 섬기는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일꾼을 찾으시려고 할 때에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주님, 제가 여기 있사오니 저를 써 주옵소서 라고 외치는 여러분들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전과 여러분의 비전이 맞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여러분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울신학대학교로 오십시오. 우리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원장 박삼경입니다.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은 목회자와 선교사로서 사역자뿐만 아니라 차세대 기독교 리더들을 세워서 이 땅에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들을 위한 사역자들을 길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으로 오십시오. 우리 서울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은 여러분의 비전이 하나님의 비전이 되게 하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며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겠습니다. Dream come true. 감사합니다.